입니다. 기본 카라로 되어 있고 단추로 되어 있는 자켓이고요. 이렇게 7부 소매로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전체적인 기장감은 이게 막 금방 꺼냈을 때는 한 제일 짧았을 때 55 정도, 그리고 이거를 가로줄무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옷걸이에 많이 걸어두면 이게 조금 늘어나거든요. 그러면은 최대 62까지도 65까지도 충분히 늘어나는 옷입니다. 그래서 늘어나는 거 싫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이렇게 보관하실 때는 옷걸이 말고 접어서 보관하는 거 추천드리고요. 조금 더 길이감을 있게 입으신 분은 옷걸이에 걸어서 이렇게 보관하셨다가 입으시면은 조금 더 긴 기장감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제가 지금 두 가지를 한번 비교해서 보여드릴 텐데요. 이거는 저희가 조금 옷걸이에 오래 걸어뒀던 거, 얘는 그냥 금방 꺼냈을 때 차이는 한 이 정도로 지금 차이가 있습니다. 얘가 지금 쟀을 때 한 55 정도 나오고 있고 얘가 62 정도 나오는 길이감이니까 살짝의 길이감 차이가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. 길게 입고 싶으신 분은 옷걸이에 걸어서 아니면 꼭 뉘어서 보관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. 이거는 색상입니다. 색상입니다. 이런 느낌. 지금 아이보리가 조금 전에 노란색이나 주황색보다는 이게 좀 더 길게 느껴지죠? 처음에 입었을 때는 받아보실 때 조금 짧다고 느껴지신 분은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하시면은 조금 더 길이감 길어지는 거 편안하게 그래서 착용이 가능하시고요. 이런 식으로 이거는 아이보리 색상입니다. 아이보리 색상에는 이렇게 조금 푸른색으로 꽃이 들어가서 우아한 느낌으로 입으실 수 있습니다. 전체적인 기장감은 막 꺼냈을 때 55에서 또는 65까지 충분히 늘어나는 기장감이기 때문에 뉘어서 보관하시는 거 추천드리고요. 지금 가슴 단면은 58 나오고 있습니다. 이렇게 충분히 암홀부터 암홀까지 쟀을 때 58이기 때문에 77반이나 88이신 분까지 착용 가능하십니다.